목에 너무 힘을 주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손가락이 저린 증상이 와서 목 디스크인 줄 알고 침 맞으러 다닌 적도 있어요. 이렇게 제가 많은 부상을 겪으면서 운동을 해오며 깨달은 법칙은, 제가 십수년간 운동하면서 부상을 정말 많이 당했는데요. 어떻게 이렇게까지 운동을 못할 수 있지 할 정도로 부상을 정말 많이 당했습니다. 일단 벤치프레스 깔리거나 스쿼트 하다가 깔리거나 뭐 이런 거는 다반사고요. Stiff leg deadlift를 등을 둥글게 말아갖고 올라가다가 허리가 다친 적도 있습니다. 평벤치에서 바벨을 갈아 끼우다가 엄지발가락에 떨어져 갖고 발가락뼈가 부러져서 운동을 한 달 동안 못한 적도 있습니다. Side lateral raise 중량을 치다가 회전근개가 나간 적도 있고요. 아, lying triceps extension 이거 중량 치다가 팔꿈치 나가서 삼 년 동안 못한 적도 있습니다. 목에 너무 힘을 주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손가락이 저린 증상이 와서 목 디스크인 줄 알고 침 맞으러 다닌 적도 있어요. 하체 운동을 너무 무리하게 해서 무릎이 안 좋아져서 물리치료를 받으러 다닌 적도 있고요. 팔을 키우려고 팔 운동 엄청 하다가 손목 자체가 나가서 두 달 동안 바벨을 잡지 못해서 그때 하체 운동만 했던 기억도 납니다. 이렇게 제가 많은 부상을 겪으면서 운동을 해오며 깨달은 법칙은 부상을 당하지 않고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자, 이거는 척추가 무조건 중립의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자, 우리 몸에서 척추가 중립의 상태를 항상 유지를 하고 운동을 하셔야지 부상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운동을 편식해서 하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하체 운동을 안 한다던가 전완근 운동을 안 한다던가 이러면은 나중에 반드시 무리가 오게 되더라고요. 어느 부위를 안 하게 되면은 그 부위는 퇴화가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힘을 써서 그 부위에 자극을 주다 보면 퇴화되면서 약화된 근육이 점점 안 좋아져서 아파오게 되더라고요. 자, 예를 들어서 팔을 키우려고 바벨 컬을 하는데 전완근 운동을 안 하게 되면은 이두근은 계속적으로 커지지만 전완근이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나중에 손목 자체가 점점 약해집니다. 이렇게 돼서 바벨 자체를 아예 들 수가 없는 상황이 오게 되는데요. 자, 이것 때문에 근육 운동을 하더라도 전완근 운동을 해서 손목을 계속적으로 강화를 시켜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가 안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운동을 할 때 손목과 전완근의 힘을 최대한 빼라고 얘기를 하죠. 대신 저는 그렇게 하지만 반드시 전완근 운동이나 손목 운동을 따로 해줍니다. 일주일이나 늦어도 열흘에 한 번 정도는 전완근이나 손목을 계속적으로 강화를 해줘요. 만약에 이거 안 되면은 근육의 성장은 계속적으로 커질지 몰라도 손목과 전완근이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아예 드는 힘 자체가 약해집니다. 나중에는 아예 바벨 덤벨 자체를 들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유의해 주셔서 계속적으로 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전완근이나 손목도, 하체 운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정상적으로 건강할 때는 느끼지 못하는데 나중에 근육이 약해지게 되면은 그때 반드시 문제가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기 때문에 운동은 편식을 해주시면 안 됩니다.